성원이 되었으므로 제172회 포천시의회 제1차 정례회 제4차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를 개의하겠습니다. 오늘 위원 여러분께서 심의하실 안건은 2023년도 행정사무감사 추가 증인 출석 2차 요구건 한 건입니다. 그러면 의사일정 제1항 2023년도 행정사무감사 추가 증인 출석 2차 요구건을 상정합니다. 지방자치법 제49조 및 같은 법 시행령 제46조에 따라 환경관리과 소관 청소 자연순환 분야와 관련하여 감사 담당관 박헌국님 한 명을 추가로 증인 출석 요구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? 이의가 없으시므로 2023년도 행정사무감사 추가 증인 출석 2차 요구건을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이상으로 오늘 의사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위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